야, 세상이 온통 김떡순 천지네.
그러게 말이야. 많아도 너무 많다.
대체 얼마나 맛있길래 이런 거지?
우리나라는 아시아 대륙에 위치하고 있으며 삼면이 바다로 열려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주변에는 여러 나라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북쪽으로는 중국, 러시아를 통해 대륙과 연결되어 있으며 특히
정연아, 다리 떨지 마. 그럼 목 나간대.
내가 다리를 떨어?
중국과는 삼국시대부터 활발히
아닌데.
흑, 기집애.
교류해왔습니다. 남쪽으로는 해양으로 일본과 연결되어 있어 오래전부터 활발히 교류해왔습니다.
얘들아, 이 사진 좀 봐봐.
응?
뭔데?
어? 이거 지난번 체험학습 때 찍은 거네? 에이, 나 눈 감았어.
네 얼굴만 보지 말고 여기 좀 봐봐. 애들 다리 부분만 왜 이렇게 뿌옇지?
다들 다리를 떨면서 찍었나 보지. 우리 반 번개랑 찬빈이도 다리를 떨더만.
야, 너나 다리 떨지 마.
내가 무슨 다리를 떨어?
에이, 너 방금까지 떨었잖아.
이상하다.
뭐가?
이상해. 두리도 그렇고 대도시 초등학생들 대부분이 다리를 떨고 있어.
대도시뿐만 아니야. 우리 변두리 초등학교에서도 다리 떠는 애들이 있어.
뭐라고? 변두리도? 이 설문지 돌려보면 애들이 왜 그렇게 다리를 떠는지 알 수 있겠지?
아마도.
좋아, 시작하자. 유진아, 이것 봐. 다리 떠는 애들에게 공통점이 있어.
뭔데?
다들 일주일에 3번 이상 어김떡순 음식을 먹어.
일주일에 7번이나?
빨리 기사로 만들자.
미스터 이주, 상황이 이렇게 될 때까지 뭘 하고 있었던 거야?
죄송합니다.
좋아, 이왕 얘기가 나온 김에 my 위대한 플랜에 대해 얘기해주지. 잘 들어봐. My 위대한 플랜.
원빈의 위대한 플랜 어김떡순 한번 먹어보면 자꾸자꾸 먹고 싶어. 이제 대도시의 모든 아이들은 내 말만 듣는 착한 아이가 될 거야.
이번 일은 내가 직접 처리해주지.
무슨 좋은 계획이라도.
있지. 좋은 계획.
온! 큰일 났어. 아크니가.
대도 시민 여러분, 아큰입니다. 오랜만에 인사드리는군요.
또다시 아큰이라니. 살아있었네. 리모, 이렇게 된 이상 이제 우리도 비장의 카드를 꺼내야겠지?
그래.
어?
정연아, 정연아.
왜 이렇게 조는 사람들이 많아? 자, 다들 일어나.
어? 이상하다. 예. 여기 이 설문지 좀
봐줄래?
역시 아이들이 계속 조는 건 어김떡순의 2차 증상이었어.
2차 증상?
그래, 우리 생각보다 심각한 것 같아. 빨리 기사를 만들자.
깜찍해. <laughs>
벌써 조금씩 어김떡순 매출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사람들이란 매스컴 말에 이랬다 저랬다. 우리도 매스컴에 재미난 기사를 던져줘야지.
다음 공격 목표는 보디빌딩 2차! 이번 주 금요일이다. <laughs>
뭐야, 우리를 가지고 놀고 있잖아.
으, 못됐어.
이거 봐. 사람들이 벌써부터 아크니 공격에 난리야. 에휴, 또 묻히네.
<laughs> 어때? 내 손바닥 안에서 놀아나는 바보 같은 대도시 사람들의 모습이 말이야. 자, 핫하게 한번 놀아볼까? 미스터 이주, 우리의 주인공을 좀 데려와.
저의 외모가 마음에 드시나요?
Oh no.
앞으로 저를 미스터 아크니라고 불러주세요.
Docking process clear. 변신 관절부 오케이.
마인드 코어끼리의 호환성도 안정적이야.
너무 멋있어요. 정말 멋있어요.
그런데 쿼트란은 트라이탄과 다른 점이 있어.
뭐가 다른데요?
쿼트란은 4단 합체이다 보니 명령 체계를 단일화할 수밖에 없어. 그러니까 한 사람이 명령을 내려야 돼.
그럼 누가 쿼트란 주장인데요?
글쎄, 누가 좋을까?
내영이 형, 안녕하세요.
안녕. 다른 사람들은?
아직 안 왔어요.
아이, 지금 시간이 몇 시인데.
늦어서 미안.
첫날부터 이렇게 늦으면 어떡해요. 잘 듣기 바랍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 쿼트란 파일럿의 행동 수칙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응?
여기까지 이상입니다.
안 돼, 내용아. 네 말대로 했다간 나 점심도 굶어야 한다.
그럼 또봇 파일럿 그만두시고 점심 맛있게 드십시오.
내용 오빠, 말이 너무 지나친 거 아니에요?
빙유, 너도 규칙을 어기면 또봇 파일럿 그만둘 각오해야 할 것이다.
네?
내용이 형, 이건 너무하잖아요.
지금 이런 정신 상태로 가다간 평생 합체 한번 못합니다. 우리 지금 장난하고 있는 게 아닙니다. 9, 0, 1, 2, 내가 늦지 말라고 했습니까? 안 했습니까?
내영이 형, 너무하잖아요. 겨우 2초 늦은 건데.
2초면 자그마치 빛이 지구를 15바퀴나 돌 수 있는 시간인 걸 모르나?
참나, 우리가 빛이에요?
난 내용이 너를 주장으로 인정할 수 없어. 네가 소리 지르고 윽박 지르는 바람에 될 일도 안 되잖아.
마이크 테스트. 여러분의 소중한 한 표 부탁드리겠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총 5표를 얻은 502가 쿼트란의 새로운 주장이 되었음을 선포합니다.
W!
C
R!
W
좋아요. 다들 정말 잘하셨어요.
그런데 말입니다. 인터넷에 어김떡순에 관한 기사가 올라올 때마다 아크니의 공격이 있었습니다. 우연이라고 보기엔 너무나도 일치하지 않습니까? 분석되지 않는 수수께끼의 성분, 빈파우더. 대체 무엇으로 만들어진 걸까요? 그리고 아크니와 어김떡순의 관계는 대체 무엇일까요?
Oh, no.
이제 아무리 공격을 해도 어김떡순의 부정적 기사를 감추기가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Alright. 좋아. 오픈해.
바로 준비하겠습니다. 이곳은 빈파우더의 원재료들을 분쇄하는 곳입니다. 분쇄한 재료들은 냉동 건조 후 다시 한번 분쇄합니다. 이것이 바로 가공을 마친 빈파우더입니다. 이름 그대로 콩이 주성분이죠.
그런데 왜 분석하면 콩이라고 안 나와요?
저희만의 특별 기술로 만들어서 분석이 안 되는 겁니다.
한 먹어봐도 되지요?
뭘 또 먹어. 아저씨가 먼저 드셔보세요. 어?
언제라도 이것이 몸에 나쁘다는 판정이 나오면 저희 어김떡순은 모든 책임을 질 것을 약속드립니다.
어?
딩요야, 빨리 와! 랩토봇이 나타났어!
랩토봇이 나타났는데 왜 널 부르는 거야?
아, 기자잖아. 와서 취재하라고. 꼼꼼히 살피고 있어. 금방 갔다 올게.
아까 왔던 곳이네?
아니지?
아까 거긴 2층이었는데 여긴 1층이잖아. 저건 뭐지? 헉! 이게 진짜 빈파우더구나!
어, 뭐야? 내 폰!
여긴 도대체 어디야?
어?
배고프지? 어서 먹자. 그렇지. 아유, 착하다. 아니, 이 귀한 음식을.
그런 거 안 먹어요.
아, 유진이한테 계속 연락이 안 돼.
아직 공장에 있는 거 아니야?
혼자 뭐하러?
사실은 내가 꼼꼼하게 살펴보라고 그랬거든.
괜찮아. 가서 데려오면 되지 뭐. 이 언니가 같이 가줄게.
나도 같이 가줄게.
우와, 되게 크다. 여기서 유진이를 어떻게 찾지?
아마 저기 있을 거예요.
훤비님, 또봇들이 왔습니다.
그래? 슬슬 파티를 시작해야겠군.
아, 여긴 왜 이렇게 어두운 거야?
빨리 유진이를 찾아서 나가야 될 것 같아요.
디, 어느 쪽이야?
잠깐! 따라, 날! 어? 뭐지? 아야!
디? 왜 그래?
모기, 모기!
바보, 모기가 널 어떻게 물어?
맞아, 힘이.
디! 갑자기 왜 그래? 디!
W!
C! 토마토를 불에 태우려고 하는 거야?
우와, 어떡해?
뭐지?
저...
어?
말씀드리는 순간 또봇들을 구출하기 위해 또봇 알이 투입되었습니다. 또봇들을 데리고 나가 에너지를 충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알! 저놈의 주둥이는 확 뽀사불어라잉! 아싸라비아! 라제!
순경 누나, 딩유야, 준비됐지?
응.
W!
C! D!
R!
W!
쿼트란
이제야 제대로 된 상대를 만났군.
쿼트란! 어버 펀치기!
에? 큰일 났다. 완전히 잡혔어.
어떡해!
아직 끝난 게 아니란께. 우리 쿼트란한텐 필살기가 있어 브로야.
필살기요?
용광로 말이요.
어?
다들 준비됐지? 하나, 둘, 셋.
셋?
쿼트란 용광로!
완전 간대 갔어.
형님, 이것 좀 보세요.
형님, 야 하나도 안 먹었어요.
우리가 완전 속은 것 같은데요.